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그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로고는 제2의 페페가 되겠다, 이러한 목적으로 출시가 됐고요. 자, 지금 출시가 된 지 7시간 만에 모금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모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솔드 아웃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도 지금 300만 개 구매를 한 상황이에요. 자, 지금 현재 완전히 극초기 단계에 있고요. 자, 제2의 페페가 되려는 목표로 출시가 됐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페페랑 같이 있죠. 자, 제2의 페페가 되겠다라는 목표가 있는데 지금 현재 본딩 커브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60% 진행 중이고요. 400만 원만 모이면 마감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솔드 아웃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실도그라고 하는 밈코인이요, 본딩 커브를 100% 완료를 하면서 정말 수직으로 상승을 한 밈코인인데 정말 대박이 났습니다. 자, 이 실도그요. 자, 지금 현재도 시가총액이 400만 달러를 넘어갔거든요. 근데 이 실도그도요, 시가총액이 1000만 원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본딩 커브가 100%가 완료가 되면서 대박을 쳤고요. 자, 그래서 자, 실도그 시가총액 1000만 원 이때 시작해가지고 12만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본딩 커브가 마무리가 되면서 이게 12만 퍼센트라는 게 1200배가 된 거예요. 자, 그래서 10,000원을 넣었는데 1200만 원이 되는 그러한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극초기에 잘 선점을 하면은 진짜 부자가 될 수가 있는 기회가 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10,000원이 1200만 원이 됐다라는 거고요. 자, 제가 이 수도그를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거 정말 출시를 하자마자 그냥 마감됐습니다. 제가 극초기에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거죠. 그래서 무댕 닮은 꼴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본딩 커브가 마무리가 됐고요. 자, 제2의 무댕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강아지인데 무댕을 닮았죠. 자, 지금 이거요, 제가 출시가 되고 한 6시간 만에 말씀드려가지고 1600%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 한 3천만 원대 말씀드려가지고 4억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극초기 이렇게 가벼울 때 잘 노리면요, 이러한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16배가 됐죠. 그러니까 이런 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벼울 때 시가총액이 한 1,000만 원, 3천만 원 이 정도일 때 노려보는 거기 때문에 이게 10배가 돼도 1억이 되고요. 100배가 돼도 10억이 되잖아요, 시가총액이. 그러니까 큰 펌핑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 그로고 지금 본딩 커브가 60% 진행 중인데요. 지금 출시가 된 지 6시간밖에 안 됐어요.
자, 그런데 60%나 지금 모금이 됐고요. 지금 나머지 40%가 모이면 덱스에 상장을 합니다. 자, 그래서 상장 밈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지금 현재 막차를 탈 수가 있는 기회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차트는 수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요. 저도 300만 개 구매를 했는데, 자, 지금 시가총액이 2만 달러, 약 2천만 원가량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10배가 돼도 2억이고요. 시가총액이 100배가 돼도 20억이에요. 그래서 100배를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그로고 좀 기대가 되는데, 자, 여기 지금 공식 홈페이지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매트 퓨리라고 나왔는데, 자, 보이스클럽에서 상징적인 개구리 페페를 창조한 것으로 유명한 맷 퓨리는 전 세계의 상상력을 사로잡은 전설적인 캐릭터를 소개했습니다. 자, 퓨리는 새로운 캐릭터를 선보였으며 쌍안경과 백팩을 들고 모험을 떠나는 작은 파란 개구리 그로고가 눈에 띄었습니다. 자, 그로고는 맷의 모든 작품에 등장하는 유일한 푸른 개구리인데, 맷 퓨리의 팬이 가장 좋아하는 개구리 캐릭터 컬렉션에 합류했습니다. 페페를 연상시키는 그로고는 푸른 페페라는 애정어린 별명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제2의 페페를 목적으로 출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이렇게 밈 갤러리도 볼 수가 있는데 To the Moon이라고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제2의 페페를 목적으로 이 푸른 페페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지금 모금이 빠른 속도로 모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그로고 탑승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그로고 두 글자, 저한테 세 글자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010-5933-3168번으로 그로고라고 연락을 주시면요, 제가 탑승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6시간 만에 이렇게 모였기 때문에 지금 40%만 더 채워지면 마감이 되면서 덱스에 상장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모금이 400만원 정도만 모이면 마감이기 때문에 만약에 탑승을 하실 거라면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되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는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정보 제공은 100% 무료니까 탑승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그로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는 밈코인이 정말 하루도 안 돼서 솔드아웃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락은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본딩 커브를 진행을 하는 거는 비상장인 거기 때문에 구매를 하는 방식 자체가 틀리고, 그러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정확한 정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